시월 십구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으로 소속을 분명히 하라는 제하의 말씀 드립니다. 우리는 소속을 분명히 밝히고 살아야 합니다. 마귀 편인지 예수 그리스도의 편인지 색깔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종인지 마귀의 종인지 정체성을 분명히 해야 한다는 말씀이지. 나의 본질적 존재 가치가 도대체 무엇냐 하는 겁니다. 정체성이 불분명하게 되면 마귀 같은 역할을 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 편인 줄 알았는데 적의 편에 서가지고 우리에게 가해를 하는 겁니다. 가룟 유다가 그런 사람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의 핵심 중에 핵심인 열두 제자 중 한 사람이었지만 나중에 보니까 마귀의 조종을 받는 마귀의 종이었단 말입니다. 사도 바울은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삼 절에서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이라고 그래서 자기의 정체성을 분명히 밝히고 있어요. 자신은 하나님 편에 소속된 주의 군사임을 분명히 하고 있는 겁니다. 강한 군대는요, 지휘권이 살아있어야 돼요. 장교와 사병의 차이점이 뭔지 아십니까? 장교는 지휘권이 있고 사병은 명령에 복종하는 자세가 있어야 돼요. 따라서 사병은 장교의 뜻에 따라야 됩니다. 그럴 때 강한 군대가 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사 절 이하에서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네게 주셨다 하셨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 안심하라. 내는 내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고 말씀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의 말씀을 신뢰하지 않는다면 그 다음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야말로 오합지졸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금방 배가 풍랑에 가라앉을 것처럼 요동을 치고 대풍이 바닷속으로 몰아넣을 것 같은 그런 상황에서도 성령께서 가이사 앞에 서야 된다고 그러셨으니까 분명히 살아날 것임을 믿었던 겁니다. 우리에게도 그런 주에 대한 신뢰와 믿음을 가지고 그 뜻을 따라야 됩니다. 주의 뜻에 따라 우리는 행해야 될 뿐이죠. 사병은 장교를 절대적으로 믿고 따라야 되고 명령을 내리면 불문곡지 그 명령대로 실행을 해야 되는 겁니다. 주의 명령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요? 그래서 그 뜻을 저버리고 내 뜻대로 하고 싶은 대로 산다고요? 그것은 거역하는 율에 따라 처벌받게 되는 거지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오 절에 오십일 절에도 엄히 때리고 외식하는 자에 받는 율에 처하리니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믿는다고 하면서 믿음의 주의 명령과 뜻을 따르지 않는다고 하는 것은 온전한 믿음이라고 할 수가 없지요.
그래서 야고보장, 야고보 이 장 이십 절에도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 알고자 하느냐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군사들입니다. 하나님 나라 소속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명령과 뜻을 따라야 됩니다. 행여 마귀를 이롭게 하거나 마귀의 유혹을 따르거나 마귀의 자녀들과 같은 행동이 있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주께서 기뻐하시지를 않습니다. 주님께서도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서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게 아니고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소속을 분명히 해야 돼요. 에베소 이 장 삼 절 오 절에도 전에는 우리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면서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해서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하나님의 사랑으로 구원받았다고 말씀하잖아요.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전에는 마귀의 소속이었지만은 지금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늘 백성으로 소식이, 소속이 바뀌었으니까 사도 바울처럼 그리스도의 군으로서 주의 뜻과 말씀에 따라 순종하고 기꺼이 그 뜻대로 살아가는 그런 이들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이지요.